저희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를 이렇게 길게 설명을 잠깐 드린 이유는, 그러면 땅은 저희가 몽골과 그리고 키르기스탄의 국유지, 그 다음에 필리핀의 2억 9천만 평까지 해서 저희가 4억 9천만 평과 국내 토지 25만 평을 일단 우선 확보를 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자발적 후원을 가지고 나무 심기를 끌어다 보니 적극성이 너무 떨어지고요. 지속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가 2030 이 수치가 무색할 정도고요. 이대로 가서는 2020이 아니라 2100년도나 가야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적극적 방안을 좀 모색을 했고요. 그 적극적 방안을 모색한 거를 설명을 드리고 거기에 대한 동참을 좀 호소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공익활동 보상제도라는, 그러니까 국가가 하는 공익활동에 대한 시민에 대한 보상제도 하듯이 저희도 이 공익활동 보상제도라는 걸 도입을 해서 이 나무 심기에 적극적 참여하신 분들에게 저희가 공익활동에 대한 보상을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 근거는 기존의 NGO 단체들 같은 경우 후원금이 들어오면 간접사업비가 한 60, 70%를 사용을 해요. 그리고 직접 목적 사업비는 30에서 40%가 쓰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정회원으로서 이 품앗이 회원이라는 저희의 나무 심기 릴레이에 참여하신 분들에게 회비의 3만 원 중에 2만 원, 그러니까 67%를 에코인트리 위탁 운영사에서 적극적 감축에 대해서 공익활동 보상으로 지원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면요. 그 시스템을 적용하는 건 이 에코인트리에 대한 이 플랫폼에서 적용을 하고요. 이 참여 방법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설치하고 회원가입하고 회비를 납부해서 후원하고 자격 획득해서 후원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회원 및 에코인 인증제에 대해서, 그러니 이 플랫폼의 시스템에 대해서 잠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플랫폼에는 회원이 보신 것과 같이 이 환경감시 국민운동본부의 정회원으로 월회비나 연회비를 납부하신 분은 일단 정회원으로 저희가 하고 권리와 그분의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단순하게 개인 내에서 끝나지 않고 이 좋은 공익활동을 주변에도 알리고 참여를 좀 시키고 싶다 하시면 제2 에코인 트리 플랫폼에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품앗이 회원, 산림녹화 회원, 아니면 오프라인의 가게라든지 소상공인들 같은 경우에 기업도 마찬가지겠지만요. 일부 판매 기업을 말씀드립니다. 그런 경우는 에코인 인증점으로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에서 좀 상세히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회원에는 보신 바와 같이 환경감시 국민운동본부의 정회원으로 월회비와 연회비를 납부하신 분들이 있고요. 근데 여기에서 나무 심기 릴레이에 동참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에코인 트리 플랫폼이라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를 하고 참여하는 품앗이 회원, 산림녹화 회원, 에코인 인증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깐 설명을 따로 드리겠습니다. 품앗이 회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품앗이 회원은 정회원이면서 에코인 트리 플랫폼에 참여하는 회원들이고, 이 품앗이 회원에게 대해서는 저희가 공익활동 보상제도에 따라서 그 포인트를 지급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지급을 하느냐? 이 아이가 납니다. 이 아이가 A라는 한 분을 나무 심기 같이 하자 했을 때 이 A라는 분은 당연히 정회원으로 이 환관본에 회비를 납부를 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 회비가 10,000원은 나무 심기 가고요. 에코인 캐시로 2만 포인트 갑니다. 그 중에 이렇게 10,000포인트가 I에게 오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A가 또 B를 소개를 합니다. 나무 심기에 릴레이를 동참시키는 거죠. 그러면 또 C를 동참시키고 D를 동참시키고 E까지. 저희는 개인이 추가로 릴레이를 5그루 정도는 해 주십사 요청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이분들도 다 이렇게 3만원씩 정회원비를 내겠죠. 그러면 여기서 10,000포인트 얘 끝으로 보자면 여기가 10,000포인트면 여기는 4,000포인트, 여기는 3,000포인트, 여기는 2,000포인트, 그 다음에 여기는 1,000포인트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나를 기준해서 이 5그루까지 안에 있는 이분들에게 3만 원 중에 저희는 1포인트가 1원입니다. 그러다 보니 2만 포인트를 이렇게 드린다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품앗이 회원이라고 했던 이유는 뭐냐면 늦게 참여하신 분이 좀 불이익을 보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앞단에 있으신 분들의 이 포인트 취득의 30%는 이렇게 내려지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I에서 E로 갈 때는 50%, 20%, 15, 10, 5% 이 형태로 해서 저희가 30%를 내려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 이 안에 있는 나와 같이 동참하신 분들하고 이 포인트를 공유해서 나누어 가지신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품앗이 회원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매달 내는 거다 보니까 내가 세 분만 릴레이를 동참시켜달라. 직접, 내가 직접으로. 그러면 그걸로 포인트 차감으로 매달 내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확장을 많이 해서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이 재원이 확보가 돼서 빠르게 나무 심기가 돼서 지금 탄소를 빨리빨리 줄여서 저희가 1차적인 목표는 저희 나라가 탄소 배출권에 대해서 자유롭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구가 온난화로 인한 피해가 없이 정상적인 저희 생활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품앗이 회원이 있었고 산림녹화 회원이 있습니다. 산림녹화 회원은 보신 바와 같이 이 품앗이 회원이 연회원으로 바꾸는 거죠. 왜? 아, 이거를 나는 정말 내가 매달 내는 것보다는 연회원으로서 적극적 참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이 산림녹화 회원입니다. 산림녹화 회원 같은 경우는 저희가 후원금을 받습니다. 50만원 단위 아니면 384만원 단위인데요. 50만원 단위는 국내의 나무 심기를 위한 거고요. 384만원은 해외의 나무 심기를 위한 겁니다. 그러면 후원금이 들어오면 이렇게 후원 영수증을 끊어드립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후원 영수증을 끊어드리고요. 그리고 그분에게는 감사의 표시로, 그 기업의 대표에게는 감사의 표시로 국내 NFT, 쉽게 말해서 디지털 자산으로 본인이 후원한 지역에 나무를 소유로 드리고, 그리고 그 땅은 공유로 드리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소개하신 분에게는 후원금의 10%를 포인트로 지급하는 거고요. 요걸 좀 보시면 좀 설명을 드리면, 산림녹화 회원 혜택은 나무 소유권이 가는 거고요. 토지는 저희가 토지가 매입을 하든가 아니면 공동개발을 했을 때 저희가 기본 50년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나무에 대한 소유가 있고, 여기서 말하는 50만 원에 대한 한 구좌, 그거는 조금 이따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 요거를 한번 설명드리면, NFT 이 디지털 자산을 증여도 해주고 P2P로 거래도 해주고, 그 다음에 친환경 먹거리 재배 및 판매도 가능해서 여기서 이런 형태의 스마트팜, 그리고 귀농, 귀촌, 뭐 이런 나무 심기, 친환경 먹거리 재배 이런 걸 통해서 거기에 있는 거를 저희 쇼핑몰을 통해서 저희가 9월 1일 날 쇼핑몰을 오픈합니다. 그때 이 쇼핑몰을 통해서 여기서 나거나 그 다음에 시중에 친환경으로 확인이 된 제품에 대해서 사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산지의 현장 판매도 진행을 합니다. 그때 때.
그 나는 철이 있잖아요. 철 따라서 제품도 판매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숲이 우거져 있고 먹거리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공기가 좋고 하다 보니 힐링센터, 휴양시설 이런 부대시설들을 이용을 해서 귀산, 귀농 이런 프로그램도 같이 해서 거기에 집을 짓고 살 수도 있게 저희가 진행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모든 나오는 수익 배당에 대해서는, 수익에 대해서는 그 구자에 대한 수에 대해서 배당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추가적인 어떤 저희 시스템상의 소개로 인해서 후원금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요걸 조금 더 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 아까 말씀드린 산림녹화 회원들은 그러면 후원을 하면 어떤 베네핏을 가져가느냐. 보시는 것 같이 저희는 글로벌 동산과 국내 동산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글로벌 동산은 저희가 몽골과 필리핀, 키르기스탄은 저희가 4억 9천만 평에 대해서 확보를 한 상태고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베트남, 인도네시아, 태국, 스리랑카 뭐 이런 아시아권 나라들에 대해서 계속 컨택을 하고 있어요. 저희에게. 그리고 국내 동산은 강화, 천안, 제천, 그리고 뭐 양평이라든지 안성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다음 서울 시내권의 문중땅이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의 저희한테 컨택이 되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저기에서 아까 말씀드린 NFT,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으로 구좌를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구좌, 한 구좌의 개념은 뭐냐? 글로벌 동산은 128평에 128그루고요. 그 다음에 국내 동산은 약 2평에 5그루입니다. 무슨 소리냐? 이거는 384만 원의 가치를 가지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 이건 50만 원의 가치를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실제 땅과 나무값이 평당 8만 원 정도 합니다. 글로벌은. 그 다음에 요거는 땅값이 지금 한 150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무값만 해서 5그루에 한 100만 원 정도 해요. 그래서 이 자산 가치는 한 250 정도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프로모션 기간을 통해 갖고 빨리 동참을 시키고 싶어서 저희가 8월 20일까지는 50만 원에 한 구좌 형태로 가고, 그 다음에 9월까지는 100만 원, 그 다음에는 정상가인 150만 원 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이 구좌가 어떤 의미냐면, 강화 같은 경우는 9,000개의 구좌가 있어요. 왜냐면 18,000평이니까, 2평이니까. 9,000 구좌에 대해서 내가 몇 구좌에 따라서 저기에 수익 배당을 제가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구좌가 많아지면 땅에 대한 공유 포션이 커지잖아요. 그럼 내가 귀농귀촌을 했을 때 강화 같은 경우는 지금 한 10채에서 15채 정도만 귀산이라는 귀농을 받아들일 거예요. 그럼 이제 거기에다가 집을 위해 조립식 형태로 짓는 거는 개인이 부담하지만 저희가 기간이 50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소유와 그거 혜택은 그대로 가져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발생되는 이 소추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보상을 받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릴레이를 통한 포인트들이 쌓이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저희가 또 저런 아까 보시는 시설물 이용이라든지 먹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할 수 있는 걸 말씀드리는 게 이제 산림 녹화 회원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산림 녹화 회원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다 됐고요. 저희가 그러면 나무 심기 릴레이에 대한 공익 활동에 대한 보상이라고 얘기 드렸는데, 저희도 사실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도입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저희가 기존에 하는 이 다단계, 이 다단계의 폐해는 뭐죠? 밑에 누군가가 잘하면 이 위에 있는 1번 사업자, 2번 사업자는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게 이 다단계 구조입니다. 이 사람 열심히 하고 안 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아랫단, 다단계는 항상 내가 1번이라고 생각으로 참여를 하지만 실제로는 다 아랫단에 깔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피해로 인해서 이 위에 있는 사람이 수익을 추구하는 구조예요. 근데 저희는 그게 아니고 네트워크는 도입을 했지만 저희는 뭐냐면 나를 기준으로 해바라기 같이 나무 심기 회원을 모집해 주십사 해서 나무 심기가 활기차게 좀 펼쳐가고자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 아래의 이 보상은 내가 10명 정도는 좀 소개할 수 있다고 저희가 기본 생각을 했을 때 그 10명이 각각이 한 2명 정도가 이렇게 나무 심기 릴레이를 참여한다면 10명이었을 때 한 40여만 원 정도? 만 20명으로 갔을 때는 한 80여만 원 정도? 이것도 저희가 이제 다른 얘기지만 기업에 저희가 승진했을 때 월급이 한 100만 원 안짝으로 올라요. 그렇게 보면 이 작아 보이지만 큰 돈이 될 수 있다고. 그러니까 가게에 개인에게 어떤 보너스 개념이 충분히 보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네. 에코인트리 포인트 사용 방법에 대해 얘기 드리면 저희가 한 10월 중에 시행을 할 건데 그 쇼핑몰 운영은 9월에 예정이 돼 있어서 아마 쇼핑몰에 통해서 사용은 9월 1일부터 가능할 거라고 지금 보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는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 적립 방식은 아까 보셨듯이 나무 심기 릴레이를 통해서 품앗이 회원으로서의 적립하는 방법, 그 다음에 후원을 유치해서 NFT의 형태로 갔을 때 또 후원에 대한 포인트를 받는 방법, 그 다음에 에코인 인증점을 소개해서 또 받는 방법, 뭐 여러 다양한 방법들이 있고요. 사용은 쇼핑몰과 그 다음에 회비 낸다든지 또 다른 형태의 그 우리 시설물 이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거기에 포인트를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걸 말씀드린 거고요. 요 밑에 부분은 뭐냐면 아까 그 후원을 했을 때 산림 녹화 회원인 경우에 저희가 오프라인에 저희가 에코인 인증점을 두게 됩니다. 그럼 이 에코인 인증점의 매출 중에 이 인증점들이 본인들이 리워드 하겠다는 퍼센트가 있어요. 그 리워드 퍼센트 중에 소개하신 분에게 20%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식당이 있는데 식당에서 10,000원짜리 식사를 했다. 그러면 그 중에 200원이, 10,000원짜리 회원이 포인트로 식사를 하면 200원이 나에게 계속 떨어지는 거죠. 그 비용이. 그래서 포인트로 이거를 배반을 받는 겁니다. 구조가. 그리고 요거는 에코인 트리 Q&A 부분인데요. 참여 방법에 대해서는 에코인 트리 참여 회원으로 참여하기 위해서는 회원 국민 환경감시 국민운동본부 회원 가입하시고 월 회비 납부하시고 회원으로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신 바와 같이 품앗이 산림녹화 회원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에코인 활동을 통해서 받은 보상으로 회비 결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증점에서는 이 포인트로 물건을 사거나 식사를 하거나 머리를 하거나 운동 비용을 내거나 뭐 다양하게 하시면 되고, 국내 글로벌 NFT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체 불가능 토큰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디지털 자산으로 소유주를 증명하는 거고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 부동산 등기부 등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보면은 소유주가 바뀌면 줄을 긋고 새로운 소유주를 넣어주잖아요. 날짜와 똑같습니다. 그런 형태로 해서 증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지구온난화 방지를 위한 우리 나무 심기 릴레이 실천을 하고자 참여를 동참을 위해서 호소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 참여가 이 뜨거워지고 있는 이 지구를 구하고요. 그리고 저의 행복과 여러분들의 행복과 그리고 우리 자식들, 그 다음에 멀게는 미래 세대들에게 삶의 터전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만약에 저희가 해내지 못하면 최근에 있었던 이 태풍 그리고 더위, 장마 이 모든 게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심하고 내년보다는 후년이 심해서 저희가 2030년도에는 우리의 생태계가 깨져서 저희가 종말의 근처에 가는 시절이 오지 않을까 너무 걱정이 되고, 여러분들의 이 순간순간에도 꼭 동참을 호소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